안녕하십니까. 킹스타 코킹입니다. 실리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실리콘 제거하죠? 제거하죠. 이십삼 층 건물 십사 층 실리콘 싹 제거하고 프라이머 발라놓은 거거든요. 보시면 실리콘, 응. 실리콘 보이죠? 너덜너덜한 거 보이죠? 어, 세 번, 네 번인가 싸놓은 거 싹 걷어낸 거예요, 지금 이거. 그렇죠? 여기에 또, 또 덧방, 덧방 칠판인데 제가 좀 어떻게 와갖고 싹 걷어내죠. 보시면 보이죠? 이쪽에? 어, 다 들뜬 거 보이죠? 위에 들떴고 옆에 실리콘 물구나무 서 있죠? 물구나무 다 뒤집히는 거죠, 이렇게. 네, 그렇죠? 네. 이거 마지막에, 마지막에 쏜 거. 이게 마지막에 쏜 거예요, 이게. 껌같이 떨어지죠? 껌, 껌. 음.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, 이렇게. 어, 아무. 어. 겉보기만 멀쩡해 보이죠? 겉보기만. 잘 보셨죠? 어, 잘 보셨죠?